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금속염 생성, 생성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화학 반응을 이용해 이쁜 정원, 이쁜 정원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전구모 형성, 물유리, 그리고 염화철, 염화철, 염화 코발트, 염화 구리, 질산, 니켈 등의 금속 염들, 그리고 따뜻한 물이랑 엘이디 전구입니다.
따뜻한 물.
응, 응.
아, 아유, thank you. 자갈도 있어야 돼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여기에 물유리를 따릅니다. 조심조심 따라주세요. 이 물유리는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 따르는 게 좋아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따르면 돼요. 오, 끈적끈적했어 방금. 야, 봐.
삼십이야.
어디?
삼, 으, 뜨거!
어디 볼래, 볼래, 볼래. 아, 따뜻해. 어디에다?
아빠 너무 뜨겁다.
어, 끝났대.
내가, 나도.
아, 뜨거. 아, 뜨거.
잘 섞이게 하려고 따뜻한 물을 붓는 거야.
그 다음 한 번 더.
음.
나도 따뜻해.
여기 약간 유리 같은 것들이 보이지? 떠다니는 게.
어, 아빠 이제 또 한
응.
어, 어, 이런 게 물에 잘 섞이게
번 더 따르면 돼.
저기 밑에 연기 난다.
하는 거야. 연기가 아니라 물유리가 섞이는 거야.
뭐야? 조심히 달아주세요. 따뜻한 물은 무조건 물유리에 세 배, 세 배 이상 따라야 돼요.
그 다음에 자갈 좀 집어넣어.
자갈을, 자갈을 적당히 집어넣으면 돼요.
쏟지 않게.
절대 쏟으면 마-, 많이 치워야 되니까 조심히요. 조금씩 넣으세요. 야, 한 개씩 넣으면 너무 오래 걸린다. 됐다. 제니야.
응, 제니가 마지막 집어넣고
네, 진짜 정원처럼 됐네요. 이제 이거 완전 핫팩이다.
마지막 완성한 다음엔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킬 거야.
미안해.
이렇게 킬 건데 이렇게만 되면은 너무 심심하지, 정원이. 어, 여기 무지개 된다.
응. 응, 심심해.
어, 심심하니까 여기다가
여러 가지 금속 염을 넣을 시간입니다.
이거
<laughs> 너 여기서 좋아하는 색깔 뭐야? 하나 골라. 하나 네가 넣게 해줄게. 먼저 염화구리부터 넣어볼게요.
염화구리는 넣기 전에 무슨 색이야?
넣기 전에는 약간 파랑색에서 청록색 중간?
음, 넣어보자.
민트색 같은 것 같아.
네, 민트색 정도, 네, 민트색 정도예요. 이게 완전한 민트색이고요. 질산 니켈이 는다 는다.
뚝, 엥?
오, 초록색으로 바뀐다.
엥? 오. <laughs>
와, 완전 풀 같다.
이건 정원 땅이야?
음,
네.
떠다가 쑥쑥. 까까까. 쪼개, 쪼개진다.
아빠, 그 다음, 그 다음 염화 코발트.
넣어. 또 다음, 다음 색 넣어보자. 그래, 쑥쑥쑥쑥 넣어보자. 염화 코발트 무슨 색이야?
분홍색.
<laughs>
분홍색.
제니가 좋아하는 분홍색.
보라색 아니야?
약간 보라색 같고 분홍색, 분홍색 왔다 갔다 하지?
약간 분홍, 보라, 부, 분홍색과 보라색 중간?
음, 보라색에서 약간 분홍색이다.
너네, 우와, 가라앉는다, 얘는.
그
분홍색에서 약간 보라색이야.
음, 염들에 따라서 그 염들의 무게가 다르겠지.
보라색에서 약간 분홍색?
이렇게 하면,
얘는 좀 더 무겁나 보다.
오빠 봐봐, 분홍색이야.
응.
이제 들어가면서
아, 갑자기 보라, 엄청 보라색으로 변했네.
음,
그 다음 질산 니켈.
오빠, 가가멜에서 그거 기억나지?
응?
그거 같아.
가가멜.
네.
물에 들어가서 화학 반응을 하면서 걔네들의 색깔이 바뀌는 거야.
그거 톡톡하는 거. 그거 씨 같은 거 있잖아.
얘는 뭐였어?
점점 머리카락 자라고 있어.
질산 니켈이지.
응.
마지막은 염화철이에요.
야마철.
응? 무슨 색?
금색.
아, 마지막
자, 마지막은
<laughs>
염화철.
염화철.
염화철은 노란색이니까 음,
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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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아하는 금색.
나도 좋아하는 금색.
우와, 음, 뭔가
와, 오빠 봐봐. 와.
금색 들어간다.
와.
뭔가 완전 아빠,
이제 들어간 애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천천히 봐.
약간,
네.
와, 진짜 커졌어.
뭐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해 볼게요.
약간 어항 만들기 같아, 어항 만들기.
네, 돌려서 보여줄게요.
한 번 더 돌려줘.
다 봤죠?
제니 손을 치우고 돌려줘야 돼.
색깔 다른 애들이 띄엄띄엄 떠있지.
에미미, 에미미. 아빠 섞어봐.
섞으면 다 부러져, 이제니야. 요 안에 있는 애들은 이런 가루들이 살살 큰 거라서,
비실비실한 몸을 한번 펀치하는 것과 같아. <gasps>
그렇지. 그런 식으로 펀치를 하면 부러지겠지.
야, 권투맨이 너를 펀치하는 것과 같아.
이것 봐. 요, 여기 있는 염화구리 애들은 엄청 크게 자랐다.
넌 어디가?
아빠, 저걸로 닫아봐.
어, 닫아보자. 세게 하면 부러진다 그랬지?
응.
진짜 뭔가 좀 바닷속 같다. 제니야, 이거 뭔가 해초들 같지 않아?
아니.
<laughs>
어항 같아.
어, 어항, 어항 해초.
얘는 거의 끝까지 자랐다.
어항, 어항 해초. 같지 않아?
어, 바다에서 해초를 떼서 어항 안에 넣은 것 같아.
너 그림 좀 그리고 와.
됐다.
정말, 정말 예쁘죠? 뭐하냐.
잘 앉아서 해. 자, 이 실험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물유리 용액에 금속염을 넣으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유리 원소가 들어있는 금속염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금속염은 윗부분이 약해서 화학 반응을 할 때 윗부분이 터지면서 계속 자라게 됩니다.
그럼 이 실험에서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여기 물유리 용액에 금속염을 넣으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고체가, 고체가 만들어지고 그 고체는 윗부분이 약해서 윗부분이 터지면서 다, 다시 물유리 용액과 만나, 만나 점점 커지는 것이 반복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어항을 만들어보고 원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안녕. 제니 권투맨. 안녕.